28일 오후 3시 35분 서울 용산구 서계동 한 봉제 공장에서 불이 났는데요.
원인은 조사 중인데 그 안에 그 작업자
소방당국은 건물 1층에서 난로에 기름을 넣다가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인근 지역에서 출동한 소방차 32대가 동원돼 불은 20여 분 만에 꺼졌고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.
그렇지 않아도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재산 피해가 커서 마음이 아프죠.
비좁은 골목과 주차 차량들로 가로막혀 대형 소방차들은 진입하지 못했습니다.
진입하면서 골목길이 협소하고 그 주차된 차량이 있어서 진입하는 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었고 또 큰 물탱크 차량은 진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충북 제천, 수원 광교 등 화재가 잇따르면서 안전관리를 대폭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. 소방관들이 적극적인 구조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정부의 소방안전 시스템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천지TV 황시연입니다.